안녕하세요, 도리아입니다. 오늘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제스처 pencil 브러쉬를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우선 더보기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페이지를 열어줍니다. 페이지 하단 가격란에 무료니까 0원을 기입해 줍니다. 그 다음 I want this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Get 버튼 클릭. 당신의 구입이 성공되었다 라는 문구가 나오고 브러쉬가 이메일로 전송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로 적용을 해볼 겁니다. 이동되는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클릭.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불러와 주시면 브러쉬 라이브러리에 해당 브러쉬가 추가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브러쉬는 포근한 톤, 날렵한 톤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브러쉬예요. 그래서 크로키처럼 빠른 동작을 포착해서 그리기도 좋고 톤을 쌓아서 입체감 있는 그림을 그리기도 좋아요. 그럼 즐거운 drawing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